명륜진사갈비에 신메뉴가 나왔다 그래서 찾아갔는데요. 이름하여 숯불 양념장어. 일단 자리를 잡고 셀프대를 가서 장어 비주얼을 봤는데요. 사이즈도 그렇게 작지는 않고 살밥이 그렇게 얇지도 않았어요. 비주얼적인 면은 괜찮았습니다. 셀프바에 와보니 양념장어 맛있게 먹는 팁도 있고요. 락교랑 깻잎장아찌, 생강, 그리고 장어 양념장도 이렇게 비치가 돼 있었어요. 장어를 딱 하고 숯불 위에 올려놓고 굽는데 어때요 여러분들? 사이즈 괜찮죠? 좀 굽다 보니까 장어가 돌돌 말리기 시작했어요. 다 구워진 상태를 보니까 비주얼적인 면은 뭐라 할 군데가 없었습니다. 요 녀석을 한 점 딱 집어서 먹었는데 아주 보돌보돌하고 양념 맛도 잘 배어있고 맛은 좋았습니다. 근데 먹다 보니까 이게 민물장어가 아닌 거예요. 사장님에게 물어봤더니 바닷장어, 붕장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디에서 온 바닷장어인가 한번 찾아봤어요. 그런데 이게 어디에도 원산지 표시가 없는 거예요. 포스터에도 없고 바깥에 진열되어 있는 현판에도 원산지가 표시가 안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께 물었더니
장어는 이게 붕장어죠. 바닷장어. 원산지는 어디예요?
원산지 표시를 안 해도 되는 거라서 저희도 몰라요.
장어를 원산지 표시를 안 한다고요?
본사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장어는 아직 표시를 안 했어요.
아, 그럼 원산지 모르고 파시는 거예요?
예, 지금까지 그래요.
이게 얼마나 된 거예요, 나온 지?
우리 들어온 지 한 달?
한 달? 한 달 됐는데 원산지도 모르고 그냥 파신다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